긴 약속, 큰 희망, KDB생명에서 고객님이 가입하신 MIMI 건강종신보험의 중요사항에 관하여 알려드립니다. MIMI 건강종신보험이란 종신보험과 건강보험의 장점을 결합시킨 보험입니다. MIMI 건강종신보험은 Major Minor Illness의 약자로 경증부터 중기까지 단계별 보장을 통한 실질적 보장 확대를 위한 상품입니다. MIMI 건강종신보험은 가입일부터 사망까지 종신토록 보장하는 종신보험으로 한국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암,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 중기 이상 만성 간질환, 중기 이상 만성 폐질환, 중기 이상 만성 신부전증의 진단 확정 시 사망보험금의 일부를 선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MIMI 건강종신보험 상품 가입 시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 안내자료와 약관 등을 통해 보장 대상과 제외 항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암보장 개시일은 계약일로부터 구십 일이 지난 다음 날이며 보장 개시일 전 암진단 확정 시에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때는 가입하신 담당 FC, 지점, 콜센터 일오팔팔 사공사공으로 문의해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KDB생명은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